주기영 죽여 막 이렇게 하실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사람들의 관심도 자체가 떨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 자체가 어떻게 보면 또 호재입니다. 예, 호재이고 달러가 한번 이제 눌러주는 순간 이제 비트코인에 어, 좀 큰 상승이 올 건데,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 코인투코인 코인가드입니다. 자, 우리 투자를 할 때 여러 사람들의 의견을 듣죠. 뭐 요 사람, 저 사람, 많은 뭐 영향력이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의 우리 얘기를 듣고 뭐 기사를 보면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 투자를 하는데 결정을 내리기도 하는데, 자, 오늘은 이 주기영 대표에 대해서 어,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 크립토퀀트의 대표인 이 주기영 대표가 어, 투자 관점, 그리고 우리 비트코인 시장의 이 on-chain 데이터에 대한 계속적인 긍정적인 어, 말씀을 주셨는데, 자, 그와는 반대로 지금 시장이 어, 계속 안 좋은 모습을 보였죠. 이에 대해서 주기영 대표가 어떻게 지금 투자를 해왔는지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하단에 보면 이제 카카오톡 채팅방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뭐 코인 질문해도 되고요. 여러 가지 정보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영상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좀 투자에 있어서 좀 필요한 좀 자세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것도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자, 우리가 남의 말에 너무 의존을 많이 해요. 예, 이 사람이 이렇다, 저 사람이 저렇다, 이런 의견을 듣고 생각 없이 막 매수를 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뭐 주위에서도 많이 볼 수가 있고요. 그렇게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어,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합니다. 자신만의 소신이 없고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시는 분들, 어, 투자로서 결과가 좋기가 힘들겠죠. 좀, 어, 예를 좀 들어보면은, 자, 지금 주기영 대표 트위터의 최근 게시물인데, 자, 뭐 비트코인 뭐 long short squeeze 비율 차트를 이렇게 공개를 하면서, 자, 이천이십 년 말 강세장이 시작되기 전 비티씨 이제 만 달러, 이만 달러 범위 내에서, 어, 시간당 주문 금액의 십 퍼센트 정도에 하는 좀 공매도가 청산이 발생이 됐다 얘기를 하죠. 근데 지금은 해당 비중이 일 퍼센트에 불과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걸 보면은, 뭐 지금 당장 뭐 바닥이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이렇게 이거를 좀 잘, 어, 정리를 하면은 대략 뭐 강세장이 바로 이렇게 시작될 건 아니지만 바닥 근처로 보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뭐 뒤에 또 얘기를 하는 게 뭐 수개월이 걸릴지, 어, 수년이 걸릴지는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바닥이라고 보는 거예요. 지금 이분이 바닥이라고 보는 건데, 자, 문제는 뭐냐면, 아, 뭐 사실 문제라고 할 건 없죠. 뭐 투자는 개인이 하는 거고요. 우리가 이분의 말씀에 인해서 투자를 하는 것 자체도 잘못됐다고 봅니다. 참고만 하면 되는 거예요. on-chain 데이터. on-chain 데이터가 안 좋은 적이 있나요? 계속 좋았는데, 자, 문제는 이거죠. 지금 이렇게 하도 이렇게 사람들이 뭐 주반꿀, 뭐 주기영 반대로 가면 어, 돈 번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분이 이렇게 얘기를 하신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이제 본인 계좌도 이렇게 공개하시면서 거의 수익을 낸 게 숏 포지션이죠. 네, 숏. 하락에 베팅하는. 자, 그래서 내 투자 수익률은 숏 포지션에 나왔다. 그래서 뭐 우리 이렇게 계속 얘기했죠. 비트가 뭐 오만, 뭐 삼만 이렇게 계속 바닥이라고 했었어요. 솔직히 말을 하면. 어, 내려올 때마다 조금씩 아, 바닥에 왔다. on-chain 데이터상 바닥에 왔다. 고래가 매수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자, 그런 와중에 본인은 어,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자, 이거를 어, 비난하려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걸 보고 배우셔야 된다. 우리가 이렇게 on-chain 데이터가 좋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은 이제 좋은 이제 타점 잡아서 숏 포지션으로 크게 수익을 낸 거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남의 말 듣고 투자하지 마세요. 남의 말 듣고 절대 투자하지 마시고, 요런 뭐 항상 객관적인, 어, 객관적인 데이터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취합을 해서 어, 본인이 결정을 내리셔야 후회도 안 하고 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가 논리로 구성된, 어, 객관화된 수치죠. 이 크립토퀀트라는 회사가 상당히 유명합니다. 우리나라 회사지만, 어, 지금 뭐 우리나라 대표가 이렇게 굳건히 버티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해외에서도 정말 많이 쓰고요. 어, 이렇게 객관된 수치를 가지고 남들에게 뭐 약간의 소정의 돈을 받고 공개를 한다는 것 자체가 어, 쉽지는 않죠. 그래서 뭐 아무나 뭐 된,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주로 약세장일 경우에 이 주반꿀 주반꿀 이렇게 나오면서 이분을 비난을 하고 뭐 여러 가지 뭐 유튜브 채널에도 나와서 얘기하시는 것도 저도 많이 봤는데, 어, 제가 보기에는 지금, 어, 이분을 탓하는 거는 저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까지 이렇게, 어, 우리 주기영 대표의 어떻게 보면 어록을 누가 정리를 해 놓은 건데, 오만 불 때부터 얘기를 했어요. 매집 중 관심이 많다. 뭐 실제로 매집이 되고 있었겠죠? on-chain 데이터를, 어, 기반으로 한 분석이기 때문에. 자, 사만 불 볼게요. 포모 중 매집하고 있다. 자, 삼만, 삼만 불 떨어지면 집이랑 차 팔고 매수할 것. 실제로 그러진 않았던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 점 칠만 불 왜 안 사냐? 바닥인데 이해가 안 된다. 지금 이만 불. 지금 여기란 말이에요. 우리 이만 불.
그래서 막 십구, 뭐 이십 이렇게 이십 케이를 반복하고 있는 이때에 지금 여러 사람들이, 어, 이 주기영 대표를 타겟으로 잡고 뭐 거짓말만 친다, 이렇게 뭐 본인이 제일 나쁘다, 이렇게 뭐 그러고 나서 이렇게, 어, 숏 포지션으로 수익을 낸 걸, 어, 자랑을 하고 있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뭐 잡세력보다 더 악질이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자, 요런 건 여러분들 진짜 제가 이렇게 오늘 유튜브를 이렇게 찍는 이유도 참고만 하세요. 이런 것들. 예, 참고만 하시고, 우리가 할 거는 뭐냐면, 어, 우리가 할 거는 뭐냐면 이런 걸 토대로 이제, 어, 생각을 잘 해서, 자, 이제 좋은 타이밍, 타점을 잘 잡는 연습을 하시는 게 저는 제일 중요하다 생각이 들고, 뭐 이름도 이제 주기영 대표니까 막 주기영 죽여 막 이렇게 하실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농담을 한 얘기고, 그러니까 너무 한 사람의 그 유튜버도 있죠. 유튜버를 이제 구독자가 엄청 많으신 분도 계시는데, 자, 그분의 의견도 저는 어떻게 보면 이렇게 틀렸다 생각하지 않습니다. 본인의 의견 끝까지 밀고 나가시는 거고, 우리가 거기서 있어서 따라가실 분은 따라가시는데 맹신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예. 뭐 물론 자신이 이제 실력이 안 되고 뭐 항상 손실만 보니까 남에게 의지를 하고 싶은, 어, 그런 생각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항상 남에게 의지하는 습관, 어, 좀 버렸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어, 다시 비트코인으로 좀 돌아와서 말씀드리면, 자, 우리 비트코인이 좀 어제 이제 뭐 오늘 이렇게 뭐 오르고 한 이유도 좀 보면요, 많이 오르지도 않았습니다. 보면은, 어, 씨피아이 때문에, 어, 한 백 비피씩 오른다, 이렇게 금리가 오른다라고 좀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아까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칠십오 비피를 올리게 될 경우에 호재인 상황이 온다라고 말을 하는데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근데 지금 이제 뭐 연준의 이제 대표적인 이제 매파 위원으로 알려진 이제 뭐 크리스토퍼 이제 의원이 연준 이사죠. 이분이 이렇게 나와서 얘기를 한 게 칠십오 비피 쪽으로 좀, 어, 기울어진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에 지금 시장이 올랐는데, 자, 우리가 이렇게 될지 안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뭐 인플레가 뭐 찍었다, 확실한 인플레가 찍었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또 이렇게 예측을 하는데, 뭐 이제 식품이나 이런 것들, 에너지 가격이 다음부터, 다음 이제 나올 결과치부터는 떨어질 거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의견이 많이 막 이렇게 갈려요. 그래서 뭘 믿어야 될지 뭘 해야 될지 이렇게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 제가, 어, 저도 이렇게 막 모든 이 경제 지표를 다 맞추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물론 가끔 틀리기도 하고, 최근에 씨피아이 같은 경우는 좀 맞췄던, 어, 기억이 있는데, 그렇듯 아, 항상 우리 여러 방향을, 어, 열어두고 여러분들 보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자, 지금 보면 또 달러가 뭐 우리 환율 보면 천삼백이십 원이 좀 돌파를 했죠. 뭐 지금 십삼 년 만에, 어, 처음 있는, 어, 수치라고 하는데, 달러는 한번 내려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달러가 한번 이제 눌러주는 순간 이제 비트코인에, 어, 좀 큰 상승이 올 건데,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 보면은, 어, 달러가 이제 엔달러죠. 엔달러가 백오십을 넘거나 뭐 유럽 달러가 영 점 구 달러 정도에 이제 도달할 때 미국 자체도 지금 다시 한번 돈을 풀 수밖에 없고, 이렇게 연준 자체도 비트코인에 대한 이제 비트코인만 가지고 얘기하는 건 아니겠지만 연준이 이렇게 진로를 바꾸게 될 겁니다. 뭐 돈을 이제 걷어들였던 거, 뭐 금리 올렸던 거를 이제 슬슬 바꾸는 모습을 보이면서 비트코인이 한번 반등이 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지금 현재, 어, 이렇게 보면은 암호화폐에 대한 이제 거래량도 거의 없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후 최저이고 현물 거래량이 거의 없죠. 그런 거 보면은 사람들의 관심도 자체가 떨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 자체가 어떻게 보면 또 호재입니다. 예, 호재이고, 지금 우리가 수많은 악재들을 막 다 풍파를 맞아가면서 전쟁부터 시작해서 인플레이션에 지금 뭐 이렇게 다 맞아왔는데, 지금 어찌 보면 정말, 어, 남 말을 듣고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진짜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제 말을 듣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이런 것들 좀 보면서 뭐 지금 이런 주기영 대표 가지고 이렇게 화낼 게 아니라, 주기영 대표를 욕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화내지 말고 이런 좀 세계 경제가 어떻게 돌아가는 거 좀 보면서 이제 달러에 다시 한번 이게 찍어내는 게 방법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연준의 방향성이 틀어지는 걸 보고, 또 이게 지금 현재 관심이 없죠. 이런 것들도 이제 관심도가 올라가는 게 분명히 또, 어, 보여질 거기 때문에 유동성이 한번 다시 들어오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잘 한번 이겨내보자 라고 오늘 유튜브를 좀, 어, 찍어봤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코인가드였습니다.